6월 스케줄 실화. 숨 쉴 틈 없는 트로트 황태자 김용빈의 한 달 대공개. 팬심 저격 풀 스케줄 분석. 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로트의 감동과 에너지를 온몸으로 전하는 뉴에라 트로트 채널의 유튜버 뉴에라 트로트입니다. 오늘은 정말이지 여러분의 심장을 두근거리게 할 놀라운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우리들의 자랑, 트로트 황태자 김용빈 가수님의 6월 스케줄을 전격 공개하는 시간입니다. 마치 팬 여러분의 뜨거운 사랑의 보답이라도 하듯 김용빈 가수님의 6월은 그 어느 때보다도 다채롭고 그 어느 때보다도 열정적인 활동들로 가득 채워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방송과 축제 현장을 종횡무진하며 때로는 폭발적인 가창력으로, 때로는 인간적인 매력으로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을 김용빈 가수님의 6월 주요 일정들을 지금부터 사랑빈 여러분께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설레는 마음으로 상세히 안내해드립니다. 혹시라도 추가되는 소식들이 있다면 실시간으로 업데이트하여 다시 공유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우리의 심장을 뛰게 할 그 찬란한 순간들을 미리 만나보시죠. 그리고 사랑빈 여러분이라면 이미 익숙하시겠지만 매주 우리 곁을 찾아오는 김용빈 가수님의 고정 방송 출연도 잊지 않으셨죠? 채널명에서 펼쳐지는 김용빈 가수님의 눈부신 활약, 변함없는 본방사수로 가수님께 큰 힘을 실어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 하나하나가 김용빈 가수님에게는 이루 말할 수 없는 큰 에너지가 된다는 사실 꼭 기억해주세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6월의 스페셜 이벤트 속으로 함께 떠나볼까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1. 6월 7일, 토, 진천 농다리 음악축제, 전국 탑10 가요쇼, 초여름 밤을 수놓다. 오후 6시 농다리 광장 특설 무대. 6월의 첫 주말, 그야말로 화려한 포문을 여는 곳은 바로 아름다운 생거진천입니다. 자연의 아름다움이 살아 숨쉬는 진천 농다리 광장 특설 무대에서 대한민국 최정상급 가수들이 총출동하는 별표 별표, 전국 탑10 가요쇼 별표 별표가 펼쳐지는데요. 이 명망 높은 무대에 우리 김용빈 가수님께서도 당당히 이름을 올리고 출격을 앞두고 계십니다. 저는 벌써부터 상상만 해도 설레는데요. 초여름 밤의 정취가 무르익는 진천의 하늘 아래 김용빈 가수님의 감미롭고도 호소력 짙은 목소리가 울려 퍼질 것을 생각하니 벌써부터 귓가에 그의 노래가 맴도는 듯합니다. 과연 김용빈 가수님께서는 어떤 곡으로 현장의 분위기를 뜨겁게 달굴까요? 그의 폭발적인 가창력과 섬세한 감정 표현으로 트로트 황태자의 위엄을 어떻게 선보일지 그 기대감은 이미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진천 및 인근 지역의 사랑빈 여러분께서는 이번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아름다운 농다리 광장에서 펼쳐지는 환상적인 음악축제의 현장에 직접 참여하시어 김용빈 가수님의 빛나는 무대를 직접 목격하고 잊지 못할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분명 여러분의 6월 첫 주말을 가장 찬란하게 장식해 줄 겁니다. 6월 8일 1. 대구 달성군 K트로트 페스티벌과 함께하는 2025년 고장사랑 대축제 트로트의 열기로 후끈. 사문진 나루터 옛 화원 유원지. 진천에서의 감동이 채 가시기도 전 바로 다음 날인 일요일에는 대구 달성군이 트로트의 열기로 후끈 달아오를 예정입니다. 유서 깊은 사문진 나루터 옛 화원 유원지에서 개최되는 별표 별표 K트로트 페스티벌과 함께하는 2025년 고장사랑 대축제 별표 별표 우리 김용빈 가수님이 함께합니다. 이 축제는 단순한 공연이 아닙니다. 지역 사랑의 의미를 되새기는 뜻깊은 자리인 만큼 김용빈 가수님의 진심이 담긴 노래가 더욱 큰 울림을 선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수많은 실력파 아티스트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선보일 김용빈 가수님만의 특별한 무대. 그의 부드러운 카리스마와 폭발적인 가창력이 대구의 드넓은 하늘을 어떻게 수놓을지 벌써부터 기대가 모아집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기대하는 부분은 김용빈 가수님 특유의 섬세한 감정 표현이 지역 축제의 따뜻한 분위기와 만나 어떤 시너지를 낼지입니다. 주말 나들이 삼아 가족, 친구들과 함께 방문하셔서 K트로트의 진수를 만끽하고 김용빈 가수님께 뜨거운 응원과 함성을 보내주세요. 그의 목소리가 대구의 밤을 더욱 뜨겁게 만들 것입니다. 3. 6월 10일 화 SBS 신발 벗고 돌싱포맨 전격 출연. 무대 밖 김용빈의 인간미 대공개. 밤 10시 40분 방송. 잠시 축제의 열기를 뒤로하고 안방극장으로 자리를 옮겨볼까요? 6월 10일 화요일 밤 10시 40분에는 SBS의 인기 예능 프로그램 별표 별표 신발 벗고 돌싱포맨 별표 별표에 우리 김용빈 가수님이 전격 출연합니다. 예능에서 김용빈 가수님을 만날 수 있다니 벌써부터 가슴이 설레지 않으신가요? 예측 불허 내 남자와 김용빈 가수님이 만들어낼 유쾌한 케미스트리가 벌써부터 큰 웃음을 예고하는데요. 무대 위에서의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과는 또 다른 인간적이고 재치 넘치는 김용빈 가수님의 새로운 매력을 발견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김용빈 가수님이 돌싱포맨 멤버들과 어떤 케미를 보여줄지 무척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의 진솔한 이야기와 숨겨둔 예능감이 시청자들의 마음을 어떻게 사로잡을지 본방송을 통해 꼭 확인해주세요. 저는 아마도 본방 사수하면서 리모컨을 꽉 쥐고 있을 것 같습니다. 사랑빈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시청이 김용빈 가수님께는 가장 큰 힘이 된다는 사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여러분의 열정이 그의 활동에 큰 동력이 될 것입니다. 4. 6월 11일 수, 음성 품바 축제 출격, 흥겨움과 감동, 그리고 트로트의 진수를 선보이다. 수요일에는 또 다른 축제의 현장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바로 대한민국 대표 축제 중 하나인 별표 별표, 음성 품바 축제 별표 별표에 김용빈 가수님이 출격하여 자리를 빛낼 예정입니다. 해학과 풍자, 그리고 신명나는 에너지가 넘치는 품바 축제에서 김용빈 가수님은 과연 어떤 모습으로 관객들과 호흡할까요? 그의 구성진 트로트 가락이 축제의 열기를 한층 더 뜨겁게 달구고 때로는 가슴 뭉클한 감동을 선사하며 잊지 못할 순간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음성 품바 축제는 단순히 흥을 돋우는 것을 넘어 우리 삶의 애환과 희로애락을 담아내는 깊이가 있는 축제입니다. 김용빈 가수님의 진정성 있는 목소리가 이러한 축제의 본질과 만나 어떤 시너지를 낼지 매우 기대됩니다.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지는 음성 품바 축제에서 김용빈 가수님의 다채로운 매력에 흠뻑 빠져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품바 축제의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김용빈 가수님이 어떤 즉흥적인 모습을 보여줄지 궁금해집니다. 그의 열정적인 무대는 분명 축제의 하이라이트가 될 것입니다. 6월 12일 목 충북 다이브 페스티벌 개막식 축하 공연, 별들의 향연 속 김용빈의 존재감. 오후 7시 30분 충주종합운동장 일원. 목요일 저녁 충북 지역 최대의 문화관광축제인 별표 별표 충북 다이브 페스티벌 별표 별표의 화려한 개막을 알리는 축하 무대에 우리 김용빈 가수님이 함께합니다. 충주 종합운동장 일원에서 펼쳐질 개막 공연은 그야말로 별들의 향연이 될 텐데요. 수많은 스타들이 함께하는 자리에서도 김용빈 가수님의 무대는 단연 빛나는 순간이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페스티벌의 성공적인 시작을 축하하며 울려 퍼질 그의 힘찬 목소리와 열정적인 무대 매너는 현장에 모인 모든 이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충북 다이브 페스티벌은 충북의 아름다움을 알리는 중요한 행사입니다. 이러한 대규모 축제의 시작을 알리는 개막 무대에 김용빈 가수님이 선다는 것은 그의 위상과 파급력을 다시 한번 입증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김용빈 가수님의 무대 장악력과 폭발적인 에너지가 충북 다이브 페스티벌의 시작을 얼마나 화려하게 장식할지 벌써부터 흥분됩니다. 충북 다이브 페스티벌의 그 성대한 시작을 김용빈 가수님과 함께 축하해주세요. 현장에서 그의 에너지를 직접 느껴보시길 강력 추천합니다. 6. 6월 15일 1. 연천 전국 탑10 가요쇼 진천의 열기를 연천으로 명품 무대의 재림. 진천에서의 뜨거웠던 열기를 경기도 연천으로 이어갑니다.
6월 15일 일요일에는 경기도 연천에서 펼쳐지는 별표 별표 전국 탑10 가요쇼 별표 별표의 김용빈 가수님이 다시 한번 출격하여 명품 무대를 선보입니다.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가수로서 그의 입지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자리가 될 텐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김용빈 가수님이 같은 탑10 가요쇼 무대에서 진천과는 또 다른 어떤 매력을 보여줄지 매우 궁금합니다. 한층 더 깊어진 감성과 노련한 무대 운영으로 관객들을 매료시킬 준비를 마쳤다고 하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과연 이번 연천 무대에서는 어떤 곡으로 팬들의 심금을 울릴지 그의 한계 없는 음악적 스펙트럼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김용빈 가수님은 늘 팬들에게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노력하는 아티스트이기에 이번 연천 무대에서도 분명 팬들을 깜짝 놀라게 할 만한 특별한 퍼포먼스를 준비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연천 지역의 사랑빈 여러분, 이번에도 뜨거운 응원 부탁드립니다. 7. 6월 21일, 토, 22일, 1, 미스터트롯 3전국 투어 콘서트 창원 공연 3회, and 8. 6월 28일, 토, 29일, 1, 미스터트롯 3전국 투어 콘서트 전주 공연 3회. 그리고 6월의 마지막 주말들은 그야말로 축제의 하이라이트 중에 하이라이트. 바로 별표 별표 미스터트롯 3전국 투어 콘서트 별표 별표가 경남 창원과 전북 전주에서 연이어 펼쳐집니다. 김용빈 가수님을 비롯한 미스터트롯 3회 주역들이 함께 만들어갈 이 거대한 음악축제는 이미 그 열기가 상상 이상인데요. 창원과 전주에서 각각 3회씩 총 6번의 감동적인 무대가 사랑빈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방송에서는 미처 다 보여주지 못했던 김용빈 가수님만의 다채로운 매력과 폭발적인 라이브 실력, 그리고 팬들과의 뜨거운 교감을 생생하게 느낄 수 있는 최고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콘서트 현장의 생생한 열기는 그 어떤 방송으로도 담아낼 수 없는 특별함이 있습니다. 팬 여러분과의 직접적인 소통과 에너지가 폭발하는 순간들을 김용빈 가수님은 가장 소중하게 생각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티켓 사수는 필수. 전율과 감동이 함께할 콘서트 현장에서 김용빈 가수님과 함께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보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콘서트 현장의 떼창과 뜨거운 함성이 벌써부터 기대됩니다. 분명 역대급 공연이 될 것입니다. 숨 쉴 틈 없는 황태자 김용빈, 그의 6월을 기대하라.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쓰는 달. 지금까지 우리들의 자랑, 김용빈 가수님의 6월 주요 방송 및 행사 일정을 전해드렸습니다. 정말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일정이지만 그 모든 순간이 사랑빈 여러분과 함께하기에 더욱 빛나고 의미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김용빈 가수님은 늘 팬 여러분과의 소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받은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아티스트입니다.
이러한 그의 진정성이 바로 그가 지금의 트로트 황태자로 불리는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위에 언급된 중요한 일정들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상세하게 정리하여 공지해드릴 예정이니 참고하시어 김용빈 가수님을 향한 아낌없는 사랑과 뜨거운 응원을 보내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발걸음 하나하나, 함성 하나하나가 김용빈 가수님께는 가장 큰 에너지원이 됩니다. 그의 6월은 분명 트로트 역사에 한 줄을 더할 찬란한 순간들로 가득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하나가 저희 뉴에라 트로트 채널이 다음 영상을 제작하고 더욱 좋은 소식을 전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김용빈 가수님의 더욱 다양한 소식과 감동적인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사랑빈 여러분, 6월에도 김용빈 가수님과 함께 매일매일 행복하고 그의 노래와 함께 최고의 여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